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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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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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몇 시간 걸릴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지금 세 시 사십 분 넘었습니다. 아, 아직까지 회사 앞입니다. 아, 단풍이 못 떨어졌네요. 야, 단풍 좋습니다. 야, 여기 좋네요. 후. 아, 지금 페이스는 한 오 분 페이스 됩니다. 오 분. 아, 오늘 몸이 좀 무겁네요. 발만 아프면 진짜 좋겠구만. 발 아프게 아, 쉬엄쉬엄 해야 되겠네요. 아, 저 뒤에 노숙자 계시네. 아, 야, 어떤 생각으로. 아이고, 한편은 그런 사람도 또 좋을 수도 있어요. 근심 걱정 없이 하루하루 살아가니까. 아이고, 신호받은 또. 아, 낙엽이 많이 떨어졌네요. 길이 좀 삐딱삐딱합니다. <laughs> 바르지 않고. <laughs> 예, 뛰기 좋습니다. 여기 무슨 회사고 에스에이티. 아, 저 자전거네. 비켜야 되겠네. 운치 있네요. 예, 낙엽이 많이 떨어졌어요. 한 삼분의 일은 큰이 떨어졌네, 뭐. 예전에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그 전에 한 이십, 한 삼십 대 전에 십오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씩 출퇴근 하면서 뛰다녔는데, 아, 요새는 십일 킬로미터 편도 이번 주는 오늘까지 해가 두 번째. 아, 저도 자전거는 좌측에는 창원 남천, 또 신호무시입니다. 오늘따라 아이고 뒤네. 금요일이라서 그런 거. 여기는 버스택. 호흡은 뛸 때 일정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일정하게 한 번씩 코로 산소를 들이마시고 아, 아, 이렇게 하면 덜 숨찹니다. 이게 한, 한 블록 더 가야 돼. 저기는 호성이고 뛰어갑니다. 저기는 웬 아가씨가 아줌마가 화이팅! <laughs> 한 사람 뛰어갑니다. 좋네요, 여기도. 한 십팔 분 정도 뛰었습니다. 한 삼분의 일 이상은 이런 길입니다. 뛸만 합니다. 뛸 때는 아무 생각 없습니다. <laughs> 저는 뭐 여기 뭐 꽂고 음악 듣고 그래 뛰지 않습니다. 아, 저도 자전거네요. 어, 오늘따라 힘, 힘이 드네요. 아, 힘이 들어요. 아, 좋네. 우측으로 하면 창원운동장, 저는 좌측으로 가야 됩니다. 다리를 지나고 있어요. 신나게 뜁니다. 이십이 분 사십 초. 이쪽이 더 멀겠는데. 이쪽은 길은 좋아도 아, 페인트 냄새 나고 아, 좀 더 멀 것 같아요, 거리상. 달리기는 리듬입니다, 리듬. 아, 아, 갑니다. 덥네, 더워. 햇빛이 안고 뛰어야 돼. 아, 아, 한국철강. 아, 아, 아. 여기는 은근한 오르막. 아, 아, 뛰다 넘어질 뻔했네. 삐끗. 경사가 갑자기 울퉁불퉁이야. 아, 아. 여기도 준공 있고. 아, 야, 이쪽으로 가니 더 힘드네요. 이십구 분째는 여기서 일로 가는 게 시간이 더 걸리겠네요. 여기까지 왔네. 이쪽으로 가면 예전에 창원 공장 숨이 차요. 출퇴근주 꾸준히 하면 됩니다. 아이고, 막 여기는 케이케이밸브 신도단지. 이 앞에 보이는 거는 벚꽃나무입니다. 예, 한 칠십, 팔십 년 됐습니다. 여기는 하나, 저 좌측에 있는 게 장복산 가는 길이고, 저 앞에 동구산 해가 지네요, 이제. 삼십삼 분. 여기는 좌측에 대림 바스, 어, 욕조 만드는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그늘이니까 좀 뛸만 하네요. 아, 아까 뛰어오니까 햇빛, 아, 여기는 뛸만 해요. 한 십, 십오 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아, 여기 버스 잘 안 옵니다. 공단이라. 아, 좌측으로 가면 진해입니다, 진해. 앞에는 동부산. 아, 차량 많네요, 여기. 야, 자, 갑니다. 삼십육 분. 아, 보암다리. 아, 아, 보암다리 삼십팔 분 삼십 초. 아, 저쪽 마산 좌측에 이제 다 넘어가네, 이제. 여기부터 마산입니다, 마산. 마산입니다. 다리 건넜습니다. 사십 분. 어, 내리막입니다. 차가 다 정차를 했네. 뛰니 뛸만 합니다. 회사에서 <laughs> 물 한잔 먹고 뛰니까 뛸만 해요. 아, 아, 사십이 분 삼십오 초. 야, 벚꽃, 벚꽃이 아니지. 그래, 단풍. 보기 좋네요. 허당 명도선생 기념비. 뛰다 보니 뭐 호흡도 안정되고 괜찮나요? 수요일날하고 시간 비슷하게 나오겠는데, 근데 오늘 뛰는 코스는 더 멀어요. 야, 은행이 장난 아니네요. 바닥에. 이래 퇴근해도 재밌네요. 아, 재밌어요. <laughs> 기름값이 천팔백 원, 천팔백 원대. 지에서 좀 비싸긴 비싸요. 야, 봉암수음지 사십육 분 플랫. 아, 여기서부터 뛰가면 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잘하면 기록 깨겠어요. 어제는 다섯 시 넘어서 뛰니까 좀 춥더라고, 살살하게. 한 십삼 도. 오늘은 지금 네 시 한 이십 분, 삼십 분, 네, 한 삼십 분 정도 되겠네, 지금. 사십육 분, 사십칠 분 가리키니까. 아, 여기 천육백 원짜리, 이건 좀 싸죠. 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강하게 길게 뛰면 도움 됩니다. 아, 완전 숨을 찾기. 아이고, 사십구 분. 여기 길이 이렇습니다. 아, 아, 오십 분 넘었어요. 아, 간다 간다 간다. 아, 여기는 은행이 아직까지 불어서만 오토바이고 이제 사십일 분, 오십일 분 사십오 초. 이제 한 사 분 정도 남았습니다. 기록 한번 깨봅시다. 아, 퇴근주 기록 십일 킬로미터 기록. 여기 아파트를 지나서 발이 조금 아파도 그래도 뛸만 합니다. 다 왔어요 이제. 오늘 회사에 바나나를 두 개를 가져가가지고 아침에 먹고 점심도 하나 먹고 그랬어요. 아, 아침에 바나나 너무 많아가지고 씨, 바나나 빨리 먹어야 된다. 야, 팔룡산 돌탑 사십, 오십삼 분 오십이 초. 야, 이거 못 깨겠는데. 못 깰 것 같네. 오십사 분 삼십삼 초. 아, 너무 잘못했네. 아, 오늘 끝냈어요. 오십오 분 십몇 초다. 에이씨. 어, 저 앞에 꼬능입니다. 아, 오십오 분 사십삼 초 기록 깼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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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네요. 아, 아. 수요일로 가는 코스가 좀 더 짧, 더 짧거든요. 오늘 흰 코스는 조금 더 길어요. 기록 깼습니다. 아, 반드시 오십 분 안에 뛰어야죠. 야, 오늘 퇴근주 끝났습니다. 바이바이. 아.